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간다. 새로운 출발 같았던 20대는 어느새 지나가고 어느새 30이 되었다. 대학교에 입학하고 더 이상 공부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삶을 꿈꿨지만 결국 대학교도 무언가를 준비하는 과정의 연장선이었다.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도 취업을 위해서 좋은 학점을 받기 위해 노력했다. 그렇게 남들이 하는 것처럼 평범하게 학점을 따고 자격증을 취득했지만 취업하는 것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난 뒤 지원서를 넣어도 연락 오는 곳은 드물었고 어영부영 남들 다는 취준을 하면서도 집에서 생활하는 패턴은 결국 사람을 느슨하고 게으르게 만들었다. 어느새 나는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백수라는 존재가 되어 부모님의 근심거리가 된 상태였고 매일 집에 있어도 어딘가 답답하고 마음이 편치 않았다. 이러한 마음을 떨쳐내려고 매일 운동하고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어도 봤지만 취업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해결책이 보이지 않자 나는 이판사판이라는 심정으로 중소기업에 지원을 했었다. 중소기업에 지원하기 꺼렸던 이유는 손가락질하는 주변의 시선도 두려웠거니와 내 전공과 거리가 있는 분야였기에 피했었지만 더 이상 현실을 외면할 수는 없었다. 나는 취업시장에서 낙오된 것이고 내가 갈 수 있는 유일한 선택지는 중소기업 말고 없었다. 중소기업에 입사하는 건 일사천리로 진행되었다. 막상 중소기업에 들어가 보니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폭언과 욕설을 남발하는 상사라거나 근로자의 임금 체불과 같은 열악한 회사 사정을 상상했었지만 상상의 반은 맞았고 반은 틀렸다. 중소기업에 입사한다고 해서 인생이 망하거나 나한테 욕설을 날리거나 사내 괴롭힘을 당하는 일은 없었다. 물론 환경이 열악하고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에 비해 받는 돈도 매우 적지만 어찌저찌 살아갈 수는 있었다. 중소기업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다양했고 그 속에서 나는 나만의 생존법을 터득할 수 있었다. 바로 묻어내지는 것이었다. 다른 사람들의 말에 일일이 상처받거나 신경 쓸 필요 없이 나는 내 할 일만 하면 되었다. 그런 생존법을 터득하고 나니 다른 사람의 시선들이 어떻든 간에 신경 쓰지 않게 되었던 것 같다. 어쨌건 중소기업을 다니면서 나도 돈을 벌고 하고 싶은 대로 생활할 수 있게 되었다. 드디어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의무감 없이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된 것이다. 더 이상 무언가에 얽매일 필요 없이 자유로워지니 내가 해보고 싶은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저번 영상에서 이루어냈던 것들처럼 말이다. 그러한 목표들을 이루고 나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었다. 하지만 직장을 다니면서 우리 부서는 모종의 정치적인 압박에 시달리게 되었고 결국 부서에 있는 나를 포함한 모든 직원들이 전원 퇴사하게 되었다. 퇴사하고 집에서 지내자 언제 그랬었냐는 듯이 자신감은 다시 사라지고 스스로 위축되었다. 사람은 역시 무언가를 해야만 하는 것일까? 직장을 다니지 않으면 아침 일찍 일어나지 않게 되고 아침 일찍 일어나지 않으면 하루가 점점 짧아지고 그저 폰이나 보거나 게임만 하고 지나가는 하루가 반복된다.
처음엔 운동도 꾸준히 다니면서 공기업이나 공무원을 생각하며 한국사능력 검정을 취득했다. 그 뒤로 어째서인지 무언가를 해도 손에 잡히고 집중이 되질 않았다. 마치 도파민에 중독되어 버린 것처럼 매일 게임만 하고 싶고 폰으로 쇼츠를 보는 게 반복되었다. 이런 생활이 반복되자 무료함과 자괴감에 점철되었다. 편안함에만 중독되어 불편함을 전혀 감수하지 않으려 하는 생활은 마치 늪과 같이 나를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었다. 그동안 친구들의 연락도 모두 끊기고 누군가와 소통하는 일 없이 방구석 히키코모리 생활을 반복하게 되었다. 다른 애들은 인생의 단계를 착실히 밟아가고 있는데 나는 고등학교 이후로 쭉 어른이 되지 못한 채 멈춰있는 상태인 것 같았다. 어쩌다 이렇게 돼버린 것일까? 돌이켜보면 나는 항상 두려웠던 것 같다. 누군가한테 다가가는 것도 두려웠고 내 꿈에 대해 말하는 것도 두려웠다. 내 자신이 비웃음을 당하는 것도 두려웠다. 그렇게 두려움에 움츠리고 또 움츠리다 보니 결국 내 안에 세상 속으로만 갇혀버리고 도피해버리고 만 것이다. 하지만 자조해봤자 이미 흘러가 버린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다. 그나마 다행인 건 지난 2년간 스스로 하고 싶었던 것을 이루었던 것이었다. 그런 경험을 통해서 노력한다고 해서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진 않지만 욕심을 버리고 이루지 못하더라도 하고 싶은 것들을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면서 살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 지금 나의 상황도 취직을 하기만 하면 금방 해결될 문제인 것이다. 그럼에도 2년 동안 중소기업에서 근무해보니 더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긴 했다. 최근 무직인 청년들이 많은 이유도 당연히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싶어서일 것이다. 하지만 좋은 직장은 한정되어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아가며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를 한다. 그리고 대다수의 중소기업이 위치한 서울에서 생활비로 변변한 돈도 제대로 모으지 못한 채 생활을 연명해가고 있다. 당연히 조금이라도 돈을 더 많이 버는 기업을 간 것을 누구나 바랄 것이다. 하지만 준비를 꾸준히 한다고 해도 자리는 한정되어 있다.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간다는 보장은 없는 것이다. 누군가는 중소기업에 들어가야 한다. 중소기업에 들어가면 남들보다 열심히 하지 않은 것일까? 누구나 나름대로의 노력한 경험이 있을 것이다. 노력을 하고서도 실패를 한 쓰라린 경험을 한 적도 많을 것이다. 하지만 누군가보다 노력이 부족했다고 해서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해서 실패자라고 시선을 받아야 하는 것일까? 어느새부턴가 사회의 기준은 터무니없이 높아져가는 것만 같다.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중소기업에서만 근무하는 사람은 집을 사거나 가정을 꾸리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겹다는 것이다. 3천 초반이나 혹은 그마저도 안 되는 연봉으로 돈을 모았으면 다행이지만 얼마 없는 돈으로 결혼해서 가정을 꾸려 꾸역꾸역 빚을 갚아가며 살아가는 리스크를 지지 않고 싶어한다. 이것은 개인의 노력 문제 이전의 사회적인 문제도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한탄하고만 있을 수는 없는 노릇이다. 비록 밝지 않은 미래라 하여도 매일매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다. 돈이 부족해서 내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들어도 매일 밥풀떼기 하는 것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다 해도 계속 살아야만 한다. 30년 동안 살면서 한 가지 뼈저리게 느낀 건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거다. 무슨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좌절하고 포기할 필요도 없고 무언가를 이루어낸다고 해서 더 욕심내며 기대할 필요도 없는 것 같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주어진 하루하루를 그저 열심히 살아내는 것으로 족하지 않을까? 장황하게 넋두리를 했지만 어쨌건 올해 살을 다시 뺐다. 원래는 80kg 이상 찌우는 것이 목표였는데 배달 음식과 단 것을 많이 섭취하여 지방이 많아 살을 다시 뺐다. 현재는 64kg으로 다시 빠졌다. 이번에는 건강한 식단으로 다시 한번 살을 찌워보려고 한다. 다시 한번 해보자. 그냥 하자.